화학물질 규제가 유럽은 어마어마하거든요.
네. 네.
특히 화장품처럼 우리 몸에 직접 접촉을 하는 이런 소비재에 있어서는 아마 규제가 뭐 그 어느 나라보다도 강한 게 바로 유럽 쪽이죠.
네. 맞습니다. 성분 규제, 환경 규제.
네.
이 기업 입장에서는 사실 EU가 가뜩이나 되게 까다로운 시장이잖아요. 이런 규제들이 날로 더 엄격해지고 있어요. 일단 발효 시기가 조금 더 빠른 게 성분 규제라서 이거 먼저 다뤄드리면 당장 9월 1일부터 이제 혼합이 금지되는 물질이 20여 개 정도가 추가가 됩니다. 그래서 EU가 그 CMR이라고 해서 발암성, 돌연변이성, 생식독성 물질을 규정을 해서 뭐 화장품이나 완구 이런 소비재 품목별로 이런 거 쓰면 안 된다 하는 사용 금지 물질을 지정해 오고 있는데요. 이게 몇 년에 한 번씩 부가조항 개정을 해서 금지 물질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. 이번에 새롭게 금지된 물질 몇 개 살펴보면은 diphenyl phosphine oxide, 이게 원래는 뭐 네일아트 할 때 인조손톱 이렇게 하는 데에는 사용할 수 있도록 제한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물질이었는데 이번에 그냥 생식 독성 물질이다 이렇게 분류를 해서 아예 금지를 시켜버렸어요.